그만. 이게 우리 거야.
그럼 다.
에이모도 막을 수 없어. 여기 파란 갑바 있다.
여기 body shield야.
오, 나이스.
레벨 이야.
내가 쓰면 되겠네.
음. 여기 알 삼공일.
여기 알 삼공일이야.
여기 차지 라이플이다.
어, 파란 갑니다.
Good.
이제 도망가 볼까? 쥐눈새도 모르게?
Yes. 오케이 오케이. 먹었으니까 반스라네. 용암열화로 갑시다.
그래? 어,
여길로 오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일 분 남았다, 친구들. 링은 바로 저기야. 좋아, 가까워.
룰룰룰룰루. 룰룰룰룰.
더 빨리 간다.
나 영어성우로 해서 아주 좋아.
링 축소까지 사십오 초 남았다, 친구들.
영어 성우가 최고라고.
나더러 업어달라는 건 아니겠지.
특히 패스파인더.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삼이야.
링 축소까지 삼십 초. 아슬아슬하게 들어가려고.
여기 body shield야.
이것도 괜찮지.
레벨 이야.
쉴드 배터리가 없구만.
응, 나, 나 한 개, 나 두 개 있으니까 하나 줄게.
오, good. Good, good.
이 정도면 쌀 수 있지.
십 초 있으면 링이
이쪽으로 가보자.
인정, 인정.
축소돼. 가자, 가자, 가자.
나 근데 이번 총이 하복이라 좀 그래. 피스키퍼나 뭔가 있었으면 좋겠어.
음,
요호! 짜릿한데.
링이 축소됩니다.
어, 알고 보다.
링이 축소된다.
어, 나이스.
알고 괜찮지.
너의 기분은 좋았지만 이제 가야 해.
오, 보라갑바. 오, 피스키퍼다. 피스키퍼로 바꿔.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오, 어, 보라색.
여기 샷건, 여기 강화 파츠야. 좋구나.
내 거야.
오, 필요한 게 저기 다 있잖아.
음, 나 일 배율 사이트, 클래식 사이트가 필요해, 그거.
여기 조준경이야.
아, 그 에이치씨오지?
근거리용이야.
음, 일단 저거라도 껴야겠다.
짐했다. 놀아보자.
전달 중.
아이, 저 케어 패키지 좀 살펴봐야겠는데.
맞아. 케어 패키지, 아, 좀 멀구나.
음, 나 파밍 다 했어.
나도 끝.
좋았어.
인간을 죽이러 간다.
좋다. 너 쉴드 배터리 몇 개 있어?
나 세 개.
아, 그럼 충분하네.
총소리가 안 나네.
공키트도 필요해?
나 세 개.
어, 나랑 똑같네.
애주 싸워. 애주 죽여.
저거는 라라공인데.
그러게.
아, 바로 먹었다. 음,
기차 짜고는 사람이 없을 수가 없는데.
맞아.
여기는 근데 싸움 나면 막 다 와.
맞아.
프래그먼트에서도 아주 문제가 있어.
맞아, 맞아. 대체 닌자들은 저렇게 뛰는 걸까? 지금 보니까 되게 웃기네.
아, 내 캐릭?
어, 다, 다, 발, 왜, 왜, 왜 손을 뒤로 하고서 뛰는 걸까?
이거 중이병. 중이병 닌자 컨셉. 안 먹었나, 여기?
그러게. 이상하네.
여기 백팩이야. 레벨 이야.
어, 나 이런 거 좋네.
어, 먹었네.
여기 스핏파이어야.
총알 없어, 여기.
어, 아, 그래? 왜 먹다 말았을까?
음, 사람이 보이지 않아요.
먹고 있는 중인가?
알립니다. 킬 리더가 제거되었습니다.
음, 오, 이렇구만. 그러면, 음,
너무 조용해.
이건 정말 육십 명이서 싸우는 거 맞아?
어, 맞아. 맞긴 한데, 초반에 많이 죽었나봐, 내 생각에. 어, 이 건너편에 지금 라라공 썼다.
이쪽을 조사해보자.
어,
또 썼네? 두 개 다 싸우겠는데? 쟤네? 가볼까?
그래?
간다.
놀아보자.
우와!
어, 싸운다, 싸운다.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군. <laughs> 제법인데.
비타민 콜라가 스킬리더구만.
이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비기닝 링 카운트다운. 와, 원 꼬라지, 씨.
벌써 링 안에 있네. 간만에 좀 달려볼랬더니.
이거 내가 포탈 만들어 놓을게.
저쪽에 누가 있어.
도주용으로.
터널 생성. 포털이 준비됐다.
가자. 싸우고 있다, 얘네. 정신없다.
빨리 가자.
사격 개시.
포탈이 너무 멀어서 이거 만수로는 못하겠네.
그러게. 난 포털 왜 이렇게 멀리서 설치하나 했어.
아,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나한테 좀 쏠까? 실드 충전할게.
아크스타 공격. 아크스타 투척.
아 바뀌었어. 떨어졌는데? 얘? 뭐지? 어디 갔어?
이거 위로 날라오는데?
실드 충전 중.
진짜. 여기 있다. 멍청아. <laughs>
적이 쓰러졌어. 장전 중.
인 살아, 얘 한 명이 살아있나 본데?
어, 살아있어.
적을 쳐.
다른 팀이 공격하고 있어.
으악!
한 명 다운.
오케이.
칠게.
적 하나 더 쓰러뜨렸어. 장전 중.
끝.
오! 자민구!
팀 전체를 제거했다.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한
자미구.
자민구!
거야.
어, 맞다.
마시고 뛰세요.
도망가!
오, 야, 너무 아픈데?
그러게.
실드 충전 중이야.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치료 중이야.
민구야, 민구야, 버텨봐. 나 구급 키트 하고 있어.
음, 괜찮아. 얘도 빠졌어. 개피야.
죽였어.
나이스!
장전 중.
챔피언이었네. 어쩐지, 어쩐지 잘 쏘더라고.
챔피언 죽였다, 너가.
챔피언이 쓰러. 실드 충전 중.
휴.
휴.
케어 패키지 전달 중.
한 명이 날 보고 있구만.
케어 패키지가 온다.
응.
이노사가 나 잘 못해.
응.
응? 뒤에 소리.
여기서 보고 있어. 오케이.
잘못 들었나?
어, 여기서 총소리 났어.
어, 어, 잘못 들은 게 아니었다.
여섯 군데 넘어가야 된다.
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음, 어떻게 넘어갈까? 어, 절로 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사람들이 어디 있을라나?
절로 가야 돼.
음, 어차피 가야 돼.
갈 길이 저기밖에 없어.
있으면, 어, 있으면 싸우지 뭐.
여기서도 써야겠다. 일 배율. 아, 클래식 있으면 좋겠는데.
어, 사람 발견?
목표 발견.
저 건물 안으로 들어갔어.
어, 뒤에 사람
확실진 않지만 인근 지역에 저격수가 있는 것 같다.
있나?
저격수가 나 쬐어.
근데 사람 있었어.
어, 뒤에 있다.
거야.
음,
실드 충전할게.
나 깜빡 깨졌어.
공격받는 중이야. 실드 좀 충전해.
음, 어, 저격이구나.
뒤에서 쬐은 거였구나.
그러면,
공격.
빠질 수 있었어요?
포탑 설치한다.
털을 만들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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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포탈 설치.
일단 대충 근처에만 깔았어.
사출 시트 가동한다.
이거 점프 바로 하게 만들어야 돼.
실드 충전 중이야.
뒤에서도 쏘, 쏘나 봐.
음, 어, 그러네.
장전 중.
하나, 깜빡 없어.
한 명 다운.
하나 해치 완료.
나이스. 일단 들어가면서 싸우자, 우리.
장전 중.
조심해.
공격 들어간다.
오, 아파.
장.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적에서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할게.
한 명 깜빡했어.
장전 중.
저 안으로 들어가도 되고.
어, 들어가자, 이거. 여기서 싸우면 좀 많이 꼬일 것 같다. 여기 문 닫혔어.
이쪽에 적이다.
우리 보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놀아보자.
경고. 링이
여기 있자.
어, 이쪽에서 어, 플레이하자, 이쪽에서.
작아지고 있습니다.
벌써 링 실드 충전할게.
지들끼리 싸울 거야.
케어 패키지가 온다.
음, 이거 슬라이딩 할 때 가속
음.
치료 중이다.
너무 못 받은 상태에서는 좌우로 마우스를 크게 움직이면
아, 맞아. 어, 맞아. 어디서 본 거, 그거 들은 거 같아. 페파겔에서. 근데 하는 법을 모르겠어, 나.
그냥 막 좌우로 움직이고 점프하면 돼.
아, 진짜?
슬라이딩 할 때. 응, 슬라이딩 하면서 좌우로 움직이는 거를 그 이동 거리로 계산을 하나 봐. 슬라이딩이 짧을 때.
아, 그럼 가속이 붙는구나.
음,
어허. 케어 패키지다.
그러네.
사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어, 마스티프 같은 거 나오면 좋겠다.
여기 케어 패키지다.
놀아보자.
황금 황금 먹어.
Body shield야.
먹어 먹어 먹어.
레벨 사야.
올라가자 그리고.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여기. 일단 소연아 빠지자.
알았어.
빠지자.
장전 중.
공격받고
우리 왔, 왔던데 왔던데 왔던데.
충전해야겠어.
치료 중이야.
배터리 다 썼다 이거.
이쪽 소리.
오래 걸려.
아닌가? 잘못 들은 듯. 잘못 들은 듯.
음.
실드 충전 중이야.
이쪽으로 올라가자 소연아. 내가 포탈 깔게 있어봐.
이쪽으로 가보자.
음.
포탈 설치 중.
달릴 준비해. 일
포탈이 설치됐다.
어, 경량이다. 휴, 살았다.
아 배터리가 하나도 없다 이제. 잡아서 먹어야 돼.
아, 배터리 내가 줄게.
사십오 초 남긴 했지만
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다 먹어. 나
슬슬 걸어가도 괜찮아.
여기.
열여섯 개 있었어.
오 나이스.
여기 사람 있어.
봐, 누군가 우리 안전지대로
바로 앞에 사람.
가야 되는 데인데?
들어왔어.
가야 되는 데인데? 아.
세열 수류탄 공격. 링과 가깝다. 남은 시간 삼십 초.
황금 효과야.
세열 수류탄 공격.
음.
세열 수류탄 공격.
어, 궁 썼다.
조심해. 공습이 시작된다.
들어갈까? 어떡하지?
저지대로 갈래 이거?
그래도 돼.
어 이쪽.
이쪽으로 가보자.
십 초 있으면 링이 축소돼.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있으면 모르겠다. <laughs>
경, 링이 축소됩니다.
싸워라.
이미 링이 아니야.
다섯 분대. <clears throat> 다섯 분대인데 아홉 명 이하였어.
응. 네 군데 됐다.
발소리 뒤에.
응. 아, 저게 건물인가? 저 뱀처럼 생긴 게?
저 통로, 어, 건물 아니야. 건물의 통로. 싸우라 좀.
음, 총소리 나면 딱 포탈 탈취하면서 가고 싶은데.
그러게.
달릴 준비해. 일 분밖에 없어. 링은 바로 저기야.
응. 한 이, 한 이쯤, 이쯤에서 소리 들려.
이쪽은 어떨 것 같아?
가야 되는데.
여기 좀 살펴볼까?
사십오 초 남았어.
아니, 왜, 안, 아니야?
링 가깝다.
아니. 목표는 어디로 할까? 왼쪽, 오른쪽.
한 이쯤?
이쪽으로 가보자.
왼쪽, 알았어.
이쪽으로 가보자.
링과 가깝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싸우질 않아 왜?
이러면 우리 싸우다 죽는 판인데.
아, 이 건물 안쪽이구나. 이쪽으로 가면.
링까지 십 초. 그나마 거리가 가까웠어.
어디로 갈까?
터널 생성.
안 될게.
어,
일단 여기 안쪽이야.
링이 움직인다. 빨리 가야 해.
문 닫아놓을게 이거.
저기겠지. 치킨 배달 온 건 아닐 테니까.
방 안에 사람 있어. 안에.
아, 있어?
어, 있어.
공격받고 있어.
아크스타 공격.
아크스타다. 아크스타 투척. 실드 충전.
닫아야겠다.
공격받고 있다.
깨졌어.
세열 수류탄 공격.
응?
실드 충전할게.
세열 수류탄 공격. 아크스타 공격.
밖으로 나갔나 보다.
아크스타 투척. 실드
어, 깜빡 깨졌다.
오른쪽!
공격 들어간다. 아! 조심해. 다른 팀이 우리 공격하고 있어.
여기 못 들어오게 일단 프레그, 프렉을 해놓을게.
장전 중. 치료 중이야. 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둘, 이 대 이다.
무법자만 잡으면 우승이야, 친구들.
삼 분대 이쪽으로 올려 소윤아?
실드 충전 중.
거기 엄폐 애매하면?
요, 아니야, 여기 사람 있어.
여기 적이다.
아,
발사. 실드 충전할게.
공격받는 중이야.
카 바뀌었어?
오케이, 오케이. 한 팀 있거든?
치료 중이야. 경계 풀지 마.
장전 중.
쌓이는데.
오케이, 오케이.
나 밖으로 나갈게.
실드 충전 중.
밖으로 나와서 옥상으로 올라가.
어.
다른 팀이 있어.
완전 개피!
장전 중.
페파.
다운.
적을 처치했다.
확정kill.
장전 중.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 잘했어.
실드 충전할게.
두 군데야. 아까 걔네야. 레이스랑 페파가 마지막일 거야.
치료 중이다.
나 이상하게 shield, 실, 쉴드 그게 하나도 없어.
나 피 좀. 쉴드 셀?
쉴드 셀.
내가 줄게.
그리고 경량도 한 개도 없어.
새 라운드 링
아, 경량은 나도 없는데.
치료 중이야.
여섯 발밖에 없어.
이거니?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총 쏘는 거야. 발사.
깜빡했다.
정말 내가 정말 너도 깜빡 깨줬어.
어, 나 이제 피치할 게 없어, 근데. 깜빡했어. 할만해.
이번엔 내가 쓰러져.
다운, 다운, 다운.
나 다운이야.
한 놈 해. 장전 중. 받고 있어. 실드 충전 중이야.
나이스!
나이스!
김소윤! 와, 나 깜빡 깨놓고 죽어서 그나마 다행이다.
아, 최고, 최고.
아, 음, 배꼽 깨끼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에이펙스 챔피언이다.
오호, 하, 처음 시작하자마자 챔피언 먹었네.
오, 야, 우리 둘 다 딜 미쳤다.
아, 너무 아깝다.